항상 진지해. 나는 항상 진지한데 약간 그 이제 사연자한테 이렇게 깊이가 필요 없는 얘기가 필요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냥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laughs> 그래, 웃긴 영상만 골라보니까 그런 거잖아. 웃긴 영상만 골라보니까 그런 거지. 좀 진지한 얘기하고 깊이 있는 얘기하면은 이러면서 뒤로 가게 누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올릴 수가 없는 거야. 아, 이거 내가 편집해서 진지한 영상 한번 올려볼 건데 이거 조회수 안 나오잖아? 나는 어쩔 수 없어. 그러면은 난 유튜브 한 사람이야. 조회수의 노예란 말이야. 팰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찐따 인증서를 발급하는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니, 그런 거가 조회수 잘 나오니까. 아니, 그렇지 않고 요런 거 좋으면 여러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좀 심도 있고 깊이 있는 그런 내용들이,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22살, 여친 21살입니다. 500일 정도 만났고 헤어졌어요. 작년 1년은 헤어짐을 무기로 써서 그거로 많이 싸우고 고쳐달라 했습니다. 제 마음이 꺼질 때까지 해보자 싶어서. 너무 좋아요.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요거만 잘해도 아쉬울 게 없어서 내 마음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멘탈도 좀 덜 깨지고, 안 깨지는 게 아니라 덜 깨집니다. 확실히 덜 깨집니다. 좀 속 시원하고 그래요. 계속 대화하고 만났고요. 올해 3월 제가 참던 것들이 터졌고 제가 헤어지자 했지만 계속 상대가 잡아서 그래 <laughs> 다시 만났지만 그 이후로 상대의 하나하나를 계속 만나야 하는 건지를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된다니까. 사람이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집중도 못했고요. 7월까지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 다시 만나자고 했을 때 자기도 힘들지만 마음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노력해보겠다 그랬어요. 뭔 소리지? 아, 그러니까 상대방 여자도 이제 힘들지만 마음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노력해보겠다. 불태워보겠다. 오케이. 그 후로 많이 싸우면서 작년과는 다르게 제가 밉게 말이 나갈 때가 많았어요. 그치. 이게 지긋지긋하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사람이 좀 이제 좋게 얘기하고 알아듣게 얘기하고 얘기하다가 나중 되면 화가 날 수 있거든. 요거는 어떻게 어떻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하자. 그래 그래. 처음에 좋게 얘기해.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가다가 나중에 1년 지나고 이러잖아. 그러면은 야, 아, 이렇게 돼. 그 중간에 이제 이게 있지. 야, 너 또, 아, 진짜, 아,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이것까지 지난 거야. 그러면은 딱 오잖아. 그러면 아, 그러니까 이러면서 뭔가 이제 화내기도 싫어. 지긋지긋하다는 뜻이거든 이게. 그 상태가 지금 이 상태라는 뜻이에요. 엊그제 너무 좋아하는데 좋을 때도 있지만 눈물 나고 안 좋을 때가 더 많았다. 그 안 좋은 감정을 느끼는 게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자기가 무너져 내리는 것 같다. 할 일도 못하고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 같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아, 사연자님이 헤어지자고 얘기하신 거 맞죠? 힘들지만 노력하는 게 보여서 마음이 아팠고 더 만나는 건 제 욕심이고 더 힘들게 하는 걸까? 일단 존중하고 알겠다고 했는데 더 잘해주지 못한 게 후회스럽고 다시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극복들을 어떻게 할지 또 다시 만나는 것보다 안 만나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안 만나는 게 맞습니다. 이게 보면은 뭐랄까, 해볼 때까지 해본 거거든요. 사실 이 정도면 갈 때까지 갔어요. 해볼 만큼 해보신 겁니다. 두 분 다 이 정도면은 최선을 다하신 게 맞고, 이건 그냥 안 맞는 게 맞다거든요. 이 정도까지 왔으면. 그거를 이제 알아야 돼요. 이번 연애를 통해서, 이번 경험을 통해서 아, 안 맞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게 안 맞는구나 이제 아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다음 연애를 시작할 때 뭔가 좀 괜시리 또 겁먹어서 이전에 안 맞았던 부분만 막 이렇게 얘랑은 맞나? 쟤는 이거야 이렇게 막 줄자 하고 각도기 찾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또 전 여친의 작품이 되는 거거든요. 전 여친들로 생긴 그런 뭔가 상처에 대한 영수증을 다음 여자한테 이렇게 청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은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한 노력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어떤 면에서 보면은 걔가 그걸 왜 책임져야 돼? 그러니까 이거란 말이야. 근데 딱 한 가지 여기서 사연자님 입장에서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은 다음에 또 누구를 만날 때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조심해야 하는 거는 맞지만, 그건 맞지만 이 전 여자친구하고의 있었던 뭔가 그 감정의 크기라든지 겪었던 뭔가 이런 굴곡이라든지 우여곡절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를 지금 새로 만나는 사람하고도 겪어봐야지 전 여친이랑 비교할 수 있다가 맞잖아. 그러니까 단순하게 얘기해서 전 여친이랑 지금 얼마나 만났죠? 한 뭐 1년 만났다고 그냥 가정할게요. 1년 만났으면은 새로 만나는 애도 1년 만나야지, 그래야지 전 여친이랑 비교하는 게 좀, 비교하는 것도 웃기긴 하지만 어쨌건 이렇게 놓고 봐야 되는 게 맞잖아. 사실 그렇게 한다고 해도 똑같이 비교는 안 돼요. 왜냐면은 1년 전에 나, 그러니까 그 지금 전 여친을 처음 만났을 때 나, 그리고 1년 만났을 때 나, 그리고 지금 새로 만나는 여자를 지금 만났을 때의 나, 그리고 지금 만나는 여자를 1년 만났을 때의 나, 이 네 명의 나가 다 다른 나야. 그래서 이게 안 돼. 단순 그냥 이제 기간만 놓고 보자 이거지. 그러면은 딱 알아. 만나보면은 새로운 여자 이제 만나고 하잖아? 그럼 딱 알아. 아, 얘랑은 좀 이게 좀 맞고 이게 좀 덜 맞고 나랑 어느 게 맞고 어느 게 안 맞고. 근데 신기한 게 이전 여자친구랑 만났을 때 똑같이 안 맞았던 부분이 있거든? 근데 얘랑도 그게 안 맞는데 이상하게 또 얘랑은 또 괜찮아. 이런 게 또 있어요. 이거는 그냥 진짜 경험해봐야지만 아는 그런 느낌이거든? 그래서 이제 이전 여자친구로 인해서 알았던 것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못 참는지 이런 거 있잖아. 그걸 알았다고 좀 생각을 하고 다음 연애를 예쁘게 준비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그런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물어보신 게 극복들을 어떻게 할지 또 다시 만나는 것보다 안 만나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안 만나는 게 좋을 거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정말 정확하게 아는 방법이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처음에 그냥 뭐 1년 만나란 말도 안 할게. 그냥 경험을 한번 해봐. 그냥 만나봐. 새로운 여자가 있으면은. 그러면은 지금 내가 얘기했던 거 있지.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 딱 그 경험을 해보거든. 그럼 그 누구보다 현장 요원이 확실하게 알아. 아 하면서 딱 알아. 이건 그냥 딱 알아. 이게 내가 지금 정확하게 묘사를 못하는 이유가 사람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다르고 내가 누구냐 상대가 누구냐, 마치 내가 전 여친을 처음 만났을 때 나, 1년 만나고 난 뒤에 나가 다른 것처럼 지금의 나도 다를 거란 말이야. 차이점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고 나서 지금 만났을 때의 지금 여친, 1년 만났을 때의 그때 여친 또 다르다고. 근데 이제 1년까지 가기도 전에 뭔가 자기만의 이런 확신이 또 있어요. 딱 와, 그게. 아 하면서 더 만날 수 있겠다. 더 만나면 안 되겠다. 이게 딱 와. 그러면서 동시에 같이 뭐가 오냐면 전 여친이 선녀다. 이게 있을 수도 있어. 그게 이제 생기면은 그때 가서 전 여친한테 잘 이렇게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물론 이제 그것도 이제 전 여친의 상황이란 게 또 존재하겠지만, 근데 왜냐면 내가 느낀 점들이 있잖아. 그 전 여친의 느낀 점이 있고, 그러면은 지금 새로 만난 여자애한테서 느꼈던 거 있지. 그게 있으니까 아, 전 여친이 선녀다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전 여친이 먹 같은 짓을 해도, 그 전이랑 똑같은 먹 같은 짓을 해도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돼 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이 너가 지금 생긴 상태에서 다시 만나는 게 의미가 있지. 이게 없는 상태에서 지금 그냥 어떻게든 고쳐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나잖아요. 그러면 이도저도 안 돼. 그러니까 차라리 좀 뭔가 내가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 만남은 더 안 하는 게 맞죠. 이 정도면 충분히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약간 헤어지기가 조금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제일 크게 이유 하나만 꼽아라 라고 하면 매몰 비용 때문이거든. 약간 그런 거지. 아, 우리 이렇게까지 오래 만나고 이렇게 오래 사귀었는데 약간 아까워서 못 헤어지겠다라는 느낌 있지. 그것 때문에 지금 좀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건 힘들어요. 아, 참 성인 돼서 만난 첫 아이고 이 친구랑 만나면서 첫이란 단어를 많이 붙이는 날들이 엄청 많고 개그 코드 먹는 거 궁합들이 잘 맞고 무엇보다 저의 자연스러운 편안함이 나와서 참 머리가 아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다른 관점에서 해석을 해보면은 의미 부여할 게 굉장히 많았어요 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첫 만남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항상 계획대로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뭔가 의미 부여도 많이 된 거고 첫 만남이 어려운 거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첫 만남이 아닌 걸 해보면 되잖아. 그러면 그거를 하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참 그렇습니다. 예, 이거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고 있어가지고. 근데 아닌 거를 해봐야 알긴 알거든요 사실. 그러면 그 누구보다 본인이 정확히 알아요 진짜로. 하지만 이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니라는 점. 저런 거야 내 말이. 좋은 예시가 나오네. 중간에 한번 헤어졌을 때 운 좋게도 연상의 어떤 분이 대시를 해서 몇 번 만나봤는데 외적으로 끌렸으나 자연스럽게 대화가 잘 안 돼서 더욱더 이 친구만한 사람은 없구나 싶은 생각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봐봐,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그 연상녀랑은 대화가 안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이제 만났잖아. 이제 만나서 뭔가 이제 코드 조율하고 음정 조율하고 서로 좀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전 여친만큼 말이 잘 통하기를 원한다는 거는 그거는 좀 이제 욕심인 거지. 그거는 이제 안 된다는 게 맞잖아. 안 된다는 게. 아무리 뭐 연상녀가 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머릿속에 상상하는 그런 이해심 많은 연상녀다 라고 가정을 해도 그전 여자친구랑 지금 뭐 1년 넘게 지금 보니까 500일 만났다며. 500일. 아니 500일 동안 쌓인 그 빅데이터를 새로 만난 사람한테 갑자기 원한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아 좀 그렇지. 내가 아까 말했던 게 이런 거라는 거야. 전 여친이랑 500일 만났잖아. 이 연상녀랑도 500일을 만났어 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건 있어. 새로 만난 연상녀랑 뭐 한 달, 두 달, 뭐 100일 뭐 이렇게 했는데도 500일하고 이렇게 했는데 오씨 압승 이래버리면 이제 호! 이렇게 확 가는데 거기까지는 이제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게 아까 했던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다 성격이라는 게 장단점이 있어요. 좋은 성격만 가지고 있는 건 없어. 어떤 성격이든지 간에 단점이 존재해요. 그런 거지. 내가 뭐가 괜찮고 뭐가 안 괜찮냐 이걸 보는 거야. 상대방의 성격에 대한 단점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게 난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러면 이게 잘 맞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자가 좀 묵직한 그런 타입이야. 무뚝뚝한 타입이고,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표현을 잘 못하지. 근데 장점이라고 하면은 다른 여자들이 이렇게 해도 꺼지셈, 나오셈, 필요 없음, 쉿, 말 걸지 마셈, 나 바쁨, 바이, 이런 타입이야. 그럼 그 장점 보고 가는 거야. 장점 보고. 단점 보고 가는 게 아니야. 내가 괜찮아 표현 많이 하니까. 그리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 남자애도 좀 내 마음을 좀 아는 것 같아. 뭔가 좀 이제 이거 많이 하더라. 간다? 막 약간 이래봐. 그러면 뭐야? 하면서 막 좋아 죽는단 말이야. 그치? 그런 것처럼 뭔가 개선의 여지라고 해야 되나? 그 단점을 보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조금만 보여도 충분히 만족이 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제 직접 봐야 되는 거지. 뭔지 알겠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승현님. 올해 그 친구를 자꾸 판단하려고 하고 그래서 집중 못했단 마음에 그 친구도 고생하고 저도 힘들고 그러한 죄책감이 더 생기고 더 잘해주고 싶단 마음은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글쎄? 더 잘해주고 싶단 마음은 이제 그냥 단순하게 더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인 거잖아. 근데 그게 마음이 있는 건지 마음뿐밖에 없는 건지를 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봐봐. 뭔 소리냐면은 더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있잖아. 그럼 좀 구체적으로 내가 뭘 더 잘해줄 수 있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는 거야. 막 생각을 굴려봐. 내가 뭘 더 잘할 수 있었지? 뭘 더 할 수 있었지? 이게 단순히 이제 죄책감에서만 오는 건 아닐까? 그럼 실질적으로 내가 뭘 더 할 수 있었지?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그냥 이건 마음뿐인 거구나. 이 마음은 죄책감 때문인 거구나. 아, 그럼 이 죄책감은 내 몫이구나. 그냥 내가 아파야 되는구나. 그냥 그렇게 갖고 가야 되죠. 어쩔 수 없잖아. 미안한 거 있을 수 있지 당연히. 미안한 거 있으면 그냥 미안하다고 다 말을 하세요. 미안하다고 하면서 좀 같이 붙여주면 좋은 말이 나도 좀 살자, 또는 나 좀 살자, 나 못 살겠다, 너무 힘들다. 상대방을 좋아하는 것도 맞고 사랑했던 거 이런 거 맞고 미안한 것도 맞고 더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있는 것도 맞는데 나 좀 살자고. 지금 이 타이밍에서 해야 될 게 나를 돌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까지 망가지면서 그럴 필요는 없거든. 나는 지켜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나를 지켜야지. 그럼 누가 지켜? 상대방이 너를 뭐 지켜주거나 뭐 그러지 않잖아. 내가 나를 지켜야지. 그럼 어떡해? 지금 상황이 이런데. 뭔지 알겠죠? 그래, 나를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을 누가 좋아하냐. 나조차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그 누가 날 사랑하겠어. 그지? 나조차도 나를 돌보지 않고 그렇게 대충 나한테 하는데 그 누가 나한테 잘하려고 하고 그 누가 날 돌볼 거고 그 누가 나를 소중하게 대하겠어. 아, 그쵸. 그 친구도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선택한 건데 저도 조금 이기적으로 선택하고 생각해 봐야겠어요. 이기적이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 이건 개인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기적인 거는 그러니까 지밖에 모르는 거잖아.
지금은 근데 본인 입장에서도 아 진짜 못 해먹겠다 했는데 그 다음 1년 동안 뭐 좀 잘 이렇게 상대방한테 잘 해보자라는 것도 있었고 함께 했었잖아. 함께. 혼자서 다 해먹은 게 아니잖아. 함께 했잖아. 그치? 그러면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지. 어떻게 보면은 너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안 만나고 싶은데 좀 그래도 상대방에 대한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것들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그래도 잘해보자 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잖아. 누구랑 잘해보려고 한 거야? 상대방이랑 잘해보려고 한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이건 이기적일까? 이기적인 사람이 그럴까? 난 아니라고 보거든. 진짜 이기적인 사람이면은 저번에 왜 너가 참다 참다가 지긋지긋해서 아우 헤어져 했을 때 그냥 얄짤 없는 게 그게 이제 이기적인 거라고 좀 볼 수도 있는데, 사실 근데 그것도 너도 참다 참다가 한 거니까 그것까지 너무 이기적이라고 보기에는 너가 참은 거가 있으니까 라고도 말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것도 이기적이진 않은 것 같긴 하거든. 애초에 이기적인 거는 이기적인 것과 동시에 이기적이지 않은 거기도 하거든. 이기적인 건 나밖에 모르는 거잖아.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연애를 했어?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같이 그렇게 오래 만났어? 그치? 이걸 가지고 상대방이 나밖에 모르지 않고 나를 위해서 헌신했을 수도 있잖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럼 얘는 왜 힘들었어? 그치? 설명이 안 되잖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또 설명이 안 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서로의 이해관계가 좀 얽혔거나 아니면 그 감정 같은 게 좀 지긋지긋했거나, 그러니까 뭔가 좀 그 상황까지 왔으면 아 진짜 꼴도 보기 싫다라는 생각만 안 들면 그냥 아 나 다 이러고 사는 거지 뭐 이러면서 이제 덮어놓고 갈 줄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지금 아까 보니까 성인 되고 나서 처음 만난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거 보면은 20대 초반이신 것 같은데, 20대 초반 친구들에게 그거를 말하는 거는 어쩌면 너무 잔인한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너무 이기적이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처음에 사연에 쓰신 거 있잖아요. 제 마음이 꺼질 때까지 해보자 싶어서. 이기적인 사람이 제 마음이 꺼질 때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해보겠습니다. 이런 말 하니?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진짜 이기적인 사람이면은 그냥 이제 조금 손해다 싶으면 그냥 바로 발 빼버리지. 오직 나만을 위해서 사니까. 근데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인간은 다 전부 이기적인 면이 있어요. 존재하지. 근데 어떤 감정을 내가 앞세웠냐, 이 상황에서, 지금 말씀하신 사연에서 보면은 이기적인 거를 앞장 세우지는 않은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영상과는 다르게 진지하게 상담해 주셔서 놀랐어요. 감동받았습니다. 저도 덮고 그리고 싶었는데 상대는 안 되는 사람 같더라고요. 아, 그러면 좀 많이 힘들지. 근데 그거야. 일단은 그 영상과 다르게라고 말씀하신 거 보니까 무슨 영상을 보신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진지하게 합니다. 이제 진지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 지금 사연자님처럼 이렇게 뭔가 심도 있고 좀 뭔가 깊이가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런 얘기가 필요하다든지 그런 게 좀 필요하면은 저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게 필요 없고 그냥 형 내가 좋아하는 썸 타는 여사친이 있는데 분명히 카톡할 때 분위기 좋았고 티키타카 잘 됐는데 애프터가 안 오는데 이 여자 무슨 심리야? 아, 너를 안 만나고 싶은 심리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가 될 것만 나오니까 좀 이제 그래서 그런 거지. 그래도 그런 거만 좀 골라 보신 것 같기도 해요. 안 그런 사람도 많습니다. 저도 영상만 보다가 첫 참여하는데 진지하셔서 놀랍요.
아니 이렇게 저기 내가 그래? 아니야. 저 항상 여러분, 저 항상 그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런 영상에서도 항상 다 진지했어. 항상 진지해. 나는 항상 진지한데 약간 그 이제 사연자한테 이렇게 깊이가 필요 없는 얘기가 필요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냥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laughs> 그래, 웃긴 영상만 골라보니까 그런 거잖아. 웃긴 영상만 골라보니까 그런 거지. 좀 진지한 얘기하고 깊이 있는 얘기하면은 이러면서 뒤로 가게 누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올릴 수가 없는 거야. 아, 이거 내가 편집해서 진지한 영상 한번 올려볼 건데 이거 조회수 안 나오잖아? 나는 어쩔 수 없어. 그러면은 난 유튜브 한 사람이야. 조회수의 노예란 말이야. 팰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찐따 인증서를 발급하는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니 그런 거가 조회수 잘 나오니까. 아니 그렇지 않고 요런 거 좋으면 여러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좀 심도 있고 깊이 있는 그런 내용들이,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좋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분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말씀하셨던 것 중에 저도 덮고 그러고 싶었는데 상대는 안 되는 사람 같더라고요. 근데 그 덮고라는 얘기가 상대방이 나한테 맞췄던 그 1년? 아무튼 그 시간 있잖아요. 그거가 자꾸 이제 너가 이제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약간 요랬을 때 있잖아. 그럴 때 좀 뭔가 덮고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구나. 아, 쟤 왜 저러나 싶은데 날 위해서 저렇게 노력하는구나. 그런 거를 좀 이제 보는 게, 그런 것만 이제 좀 골라 보는 게, 좋은 모습만 보려고 노력하는 거 있지. 그게 이제 덮고 간다라는 거였거든. 그런 게 당연히 꼴보기 싫지. 방금까지 이제 열받아 죽겠는데 겨우겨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래 그러면서 하면 이제 간 건데 한 번에 이제 뿅 하고 이제 바뀌는 거는 말이 안 되지. 뭔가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지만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해서 또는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 시도하는 그런 것들 있지. 그런 거는 내 입장에서 좀 좋게 보는, 예쁘게 볼 수 있는, 인정할 수 있는, 그게 아까 얘가 얘기했던 그 덮고 가는 거 있지. 당연히 내 맘에 안 들지. 그 사람 애초에 그 기능이 없는 사람이야. 마치 남자의 센스처럼 그런 거지. 약간 이제 남자는 애초에 센스가 없는 게 정상입니다. 센스라는 거가 이제 안 갖고 태어나요. 근데 사회를 살면서 어떻게 하다가 모종으로 배웠든지, 아니면 끝끝내 못 배워서 힘들어하든지, 아니면 글로 보고 외웠든지, 그렇게 해서 다 키우는 거예요. 센스가 있는 게 정상이 아닙니다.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센스가 없는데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잖아. 어떻게든 그 모습 자체가 예뻐 보인다든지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지. 딱 봤을 때 그 센스라는 게 한순간에 뚝딱 하고서 여자 마음에 뿅 하고 완벽하게 마음에 들게 나오지가 않아요. 약간 이제 뭔가 좀 맞춰본다고 남자친구가 그러니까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이런 거 좀 귀엽잖아. 그런 거 보고 야, 이것도 사랑이구나 라고 좀 느낄 줄 아는 거 있죠. 그게 조금 더 어쩌면 성숙한, 좀 더 어른스러운 그런 연애이지 않을까, 그런 사랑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요약. 권승현은 항상 진지하다.